어, 제레온 상대할 때 내가 가디언 쓸 때 일 평 쓰는 게 제일 좋다.
살짝 해봐도 됨 지금.
저거 아이작 먼저, 아이작 먼저, 아이작 먼저.
아이자 아이자 아이자.
아이작. 아이, 뭐야, 놓쳤으네? 아, 미친년아.
어디 갔다?
<laughs> 아니, 멜빈 방금 전에 아이작 쪽으로 대시했어.
진정해, 진정해.
타워 하나씩 긁어 먹을게요 이거.
네, 그러세요.
이거 호자 끌면 돼.
음.
어, 사거리 왔어.
나이스.
내 씨와 원슈킨 제레온이 날라오면은
아 제발.
슬로우 나오고.
맞다 맞다. 어?
이런 괜찮어요?
제레온 있었어요.
아이작 저거.
제레온, 제레온한테 노,
오케이 빼면서 해 빼면서.
빼면서.
어, 맞다. 저기 제레온.
아이, 아이고, 저 미친 제룬.
어, 나이스.
어, 루스드래곤.
나이스, 나이스.
겁나 씹대박.
아니, 정말.
리치!
나 이거 최대한 내려놨다.
아!
이겼다 이겼다 씨발 개새끼.
끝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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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.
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
나 이거 레이저.
네.
야, 괜찮아?
와,
나 이거 내가 몸 들어가면 돼. 나랑 리체 그냥 몸으로 들고 가면 돼.
이거 호자가 반피거든요. 호자 해도 돼 호자 해도 돼 호자 해도 돼.
야, 자네트 빼!
보자 먼저 잡게. 이야.
나랑 이거 탱커들만 들어가면 돼.
역시 자네트야 호자들이 힘.
음.
다시.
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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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끝났다, 끝났어, 끝났어.
이거
이겼다.
아, 참.
시즌이 먼저? 드랙 먼저?
드랙 먼저 드랙 먼저.
드래곤 먼저, 드래곤 먼저, 드래곤 먼저.
아니, 그 뭐.
끌고려 그냥.
어쨌든 줄 끊기면 돼.
끊겼다 끊겼다. 개새끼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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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끊겼다. 나도 기상창 있어, 임마.
먹은 거야, 난.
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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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.
너 줄 못 건다.
평타 평타 이 새끼야.
야, 이거 어그로 뒤지겠다, 그럼 제레온. 오늘 잠 못 자네.
어 나이스.
나이스. 아, 리체 잘 숨었다, 마지막에.
우리 계속 역전하네.
야, 리치 해냈어, 리치 해냈어.
아,
예,
야,
얘네 오늘 잠 못
걔 원하드였.
역시, 역시.
잔다.
걔, 걔 그 와중에
아.
근데.
원하드였어요. 미친놈.
어, 원, 원화되어가지고 뺐던 거야.
그러니까, 한 거야, 지금.